여러분, H모빌입니다. 지금 이제 8시 한 30분 다 돼 가는데요. 오늘 지금까지 일을 해서 또 얼만큼 일을 했고 얼만큼 벌었나 보도록 하세요. 누군가가 돈을 벌었다면 또 얼만큼 고생했나 이거를 봐야 되는데, 또 얼만큼 벌었구나 배 아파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려면 돈이 손님 지갑에서 툭 떨어집니까? 얼마나 많은 일을 하고 얼마나 많은 서비스를 하고 얼마나 고생하고 얼마나 볼트를 많이 풀렀다가 조였다가 땅바닥에 둘어 넣었다가 이렇게 해야 되는지 아셔야 돼요. 지금 그랜저 IG 그랜저 차량 이제 정비 마치고 이제 현재까지 일을 했는데 8시 반까지요. 아침부터. 또 한 대 이제 마지막으로 남았어요. 보도록 하세요. 어떤 차를 고쳐야 되는가. 여기 세워 있는 차는 다지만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제 요 차 잭 떠 있죠. 그래가지고 바닥에 이제 들어가려고 이렇게 종이를 또 깔아 놨어요. 들어가서 이제 누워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마당에서 또 들어놓아서 차를 할 건데, 이 차는 완료돼서 시동을 걸었고 뭐 작업했나 보자고요. 여기에 보면 속에 또 검은 게 저게 점화 플러그예요. 플러그 갈았고 이 앞에도 플러그 다 갈았어요. 속 안에 있는 것이 플러그고, 또 여기에 이제 내가 작업한 부품들 또 뭐 여러 가지 합선된 거 이런 것들 다 정비를 마쳤죠. 그리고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다 정비했고요. 또 하나는 이제 플러그가 이 속 안에 이렇게 있고, 여기도 있고 이 속에도 이제 있어요. 이거를 다 뜯어 가지고 이제 정비를 한 거죠. 이제 마무리 졌어요. 그리고 앞으로 한 2시간만 더 일하면 저도 퇴근이에요. 오늘 일을 해서 벌은 게 50만원 또 결제받았고, 33만원, 16만원, 18만원이에요. 18만원, 그 다음에 16만원. 여기에는 이제 얼마로 되어 있냐면 200만원이네요. 그리고 뭐 50만원. 그리고 여기에는 25만원 또 받았네요. 이제 저건 아직 결제 받지 않은 거예요. 저거까지 받아야 되겠죠. 두 대 이제 남았는데, H모빌이라고 내가 회사 직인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만들어서 요대로 이제 파야 되겠다 하고, 이거는 이제 그린 거잖아요. 이렇게 다 그려가지고 이제 머리가 아프고 힘들 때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미술로서 또 돈을 벌 때도 있어요. 미술로는 어떤 걸로 버냐면, 지금 여기 이렇게 해서 요분을 이제 또 그리고 있는데, 요분은 이제 김정란 씨예요. 아직 다 한 거 아니에요. 다 한 거 아니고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 이분 지인이 선물하겠다고 요거를 그려달라고 해서 지금 100만 원 받기로 하고 제가 그리기로 하고 있어요. 100만 원 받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정비를 마치고 또 밤에 일단 무조건 잠을 자거든요. 4시까지 잠을 거의 자요. 무조건 어디 하나도 안 돌아다녀요. 그리고 새벽에 일어나서 또 이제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차를 끝내고 너무 피곤하면 이 마당을 청소를 못 해요. 이거 청소 못 하고 들어가서 잘 때가 있어요. 너무 피곤하니까. 그래서 막 어떨 땐 연장도 있고 그런데, 대부분 또 저희가 부지런하게 또 하는 그런 아이콘이잖아요. 그래서 다 작업을 하고 또 치울 겁니다. 여기는 썩은 프레임 이제 다 정비하고 잘라내고 철판도 잘라서 막 만들고 막 하다 보니까 이런 잔해가 많죠. 철판도 잘랐던 거 이렇게 해가지고 다 작업을 해서 출고시켰어요. 멀리서 오셨는데 출고했고, 다른 사람이 하지 않는 거, 하기 싫은 걸로 계속 일을 해서 불필요한 경쟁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돈 벌었고, 오늘도 또 하루를 보냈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돈이 벌고 싶고 또 건강하게 복을 받고 오래오래 잘 살려면은요, 잘 되는 사람, 성공자 무시하면 안 돼요. 성공자 무시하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병에 걸리게 돼요. 병에 걸리고 죽게 되고 자기가 먼저 망하게 돼요. 그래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뒤에서 성공한 사람 욕하는 거예요. 성공자를 씹으면 절대 불행한 사람으로 바뀝니다.
성공자가 아무리 헐뜯어도 잘 못되지를 않아요. 성공자는 계속 더 성공을 할 뿐입니다. 왜? 조금 밥 먹고 조금 잠 자고 조금 쉬고 계속 일만 하는데 어떤 그 오락을 즐기지 않는데 성공 안 할까요? 여러분들이 아버지라고 생각하면 저는 아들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열심히 일하는데 헐뜯을 것 같아요? 안 하잖아요. 오늘도 밥을 조금 먹고 잠을 조금 자고 하루를 열심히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욕하면 오히려 욕하는 사람이 병들거나 일찍 죽거나 망하거나 자손이 안 되거나 자식들이 안 되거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항상 나 죽었어 하고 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걸 봐야 돼요. 내 영상에서는 오직 그것만 보면 돼요. 저는 돈 많이 벌었네, 카드 많이 긁었네. 카드 많이 긁으면 오늘 그걸로 세금을 또 많이 내겠죠? 내가 어디 산속에 들어가서 둘러놓 있으면 세금 내냐고요? 안 내잖아요. 근데 경제활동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제 죽으면 못하지만 살아있는 동안 죽는 날까지 계속 일을 하면 누군가가 그걸 먹게 되잖아요. 먹으면 그 사람들이 행복하고요. 그렇게 만들기 위한 기계라 생각하면 돼요. 기계 불쌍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저 사람 돈 벌었으니까 배 아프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먼저 망합니다. 절대 그거는 꼭 알으셔야 돼요. 기계가 오늘 열심히 했구나. 기계도 뜨거우니까 쉬어줘야지. 이렇게 불쌍한 마음, 측은한 마음 가질 때 여러분들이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나라가 혼돈스럽잖아요. 다 놀려고 하고 다 얻어먹으려고 하는데 어떻게 이 나라가 잘 되겠냐고. 아시겠죠? 이 나라가 잘 되려면 일하는 사람이 많아야 되고 새마을운동 정신으로 계속 일해야 돼요. 우리는 어머니가 어릴 때부터 일을 안 하면 굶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계속 일을 하는 거예요. 부모의 교육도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여러분들도 오늘 자녀들한테 일하라고 하세요. 파이팅!